와, 현대차가 뭐 옛날 테슬라 같은 모습을 보였어요. 현대차의 변신 박수 쳐줄만 합니다. 이 제조업의 낮은 value를 받던 회사에서 피지컬 AI 기업으로 이미지를 바꿨고요. 이제 자율주행, 로보택시, 휴머노이드 로봇으로 갈 수 있느냐, 진짜 자동차의 value에 머물러 있느냐. 주가가 낮을 때는 꿈을 더 꾸되 어느 정도 올라온 다음에는 현실의 숫자도 같이 놓치지 않고 보자. 예, 일타 패밀리 여러분 안녕하세요. 주식일타 김기훈입니다. 요즘 주식시장에서 가장 무거운 주식 중에 하나 현대차가 연초에 비상을 했죠. 날아올랐습니다. 와, 현대차가 뭐 옛날 테슬라 같은 모습을 보였어요. 현대차를 보는 눈도 많이 바뀌었고 다들 관심이 많이 있었습니다. 그동안 돈은 잘 벌었어요. 돈은 항상 잘 벌었고, 근데 항상 뭐 주가가 잘 움직이지 않았죠. 뭐 아주 안 오른 건 아니지만 뭐 코스피 지수가 올랐던 걸 생각해 보면 뭐 만년 저평가가 유지되고 있었습니다. 저 현대차가 자동차 본업이 좋아진 건 아니죠. 그런데 왜 이렇게 주가가 많이 올랐을까? 그 이유랑 이 주가 상승과 그 흐름의 메커니즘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해볼게요. 현대차는 PER이 뭐 항상 4배에서 5배 수준에서 보시면 굉장히 일정해요. 예, 크게 벗어나지 못했습니다. 유럽의 자동차들도요, 사실 뭐 4, 5배, 6배 뭐 이런 회사들이 많아요. 3배대로 갈 때도 있습니다. 이게 무슨 얘기냐? 현대차가 지금처럼 뭐 4, 5년만 돈을 벌면 시가총액만큼 돈을 다 번다는 거예요. 뭐 굉장히 낮은 value긴 하죠. 글로벌 경제 도요타는 9배, 10배, 뭐 12, 13배를 받기도 했어요. 현대차는 뭐 그만큼 대우를 못 받은 거죠. 아, 이게 왜 그러냐? 이러려면 사실 어느 정도 이익이 좀 장기적으로 꺾이는 게 아닌가 이런 정도 생각이 이미 반영이 돼 있는 겁니다. 정말 똑같은 이익을 10년을 갈 수 있다면요, 그 10년만 쌓아도 좀 말이 안 되는 value죠. 근데 감익이 지금 되고 있어요. 이익이 줄어들 거란 우려가 좀 들어있는 부분이고, 이런 전통적인 자동차라는 게 가치가 있는가 막 이런 거에 대한 우려가 많이 있었던 거죠. 유럽 차들이 엄청 낮은 value를 받는 것처럼요. 또 상대적인 게 있죠. 이게 옆에서 너무 이익이 막 급증한 회사가 있는데 정체돼 있거나 정체 우려가 있고 막 성장이 둔화된 회사 있으면 누가 뭘 먼저 살까요? 매크로하게 바로 관세 압박이 계속 있었어요. 제가 촬영하는 오늘도 또 나왔습니다. 갑자기 15%에서 25% 높이겠다. 그러니까 이렇게 많은 우려가 있는데, 그래도 현대차는 또 유리한 점도 있었어요. 환율이 고환율이죠. 계속 1400 이상, 가끔 뭐 1470, 80도 왔다 갔다 하는 이 고환율. 그리고 또 상대적인 게 있는 거죠. 미국 차들 잘하고 있지만 다른 나라 차들과 경쟁해서 현대차가 점유율을 높이거나 방어하거나 잘하고 있어요. 현대의 이익 레벨은 유지하고 있습니다. 관세가 정말로 25%, 30% 이렇게 올라가지만 않아도 지킬 수는 있다. 우리가 이제 증익하는 섹터들이 막 많이 있었잖아요. 막 조선방산도 증익이 많았고 AI 섹터는 지금도 막 증익하고 있잖아요. 근데 이런 데 막 상대 비교로 부족하지만 뭐 유지하는 정도 됐는데, 그럼 이 싼 4배, 5배의 valuation 어떻게 재가치를 받을 것인가? 이러려면 그냥은 안 됩니다. 몇 년간 관성이 있잖아요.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바뀌지 않죠. 저평가 주식이 그냥 제대로 가진 않는다. 반드시 명분, 그 트리거가 필요합니다. 이렇게 뭐 당겨줄 이벤트가 필요한 거죠. 마찬가지로 현대차의 명분은 뭐죠? CES에서 공개된 보스턴 다이내믹스의 아틀라스의 성과입니다. 보스턴 다이내믹스 인수했다, 갖고 있다, 휴머노이드 로봇의 가능성이 있다는 건 원래부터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정말로 CES에 나와서 1등을 하고 이렇게 아틀라스에 대한 진짜 움직임과 이 가능성을 진짜로 보여준 거는 처음이잖아요. 그러면서 CES를 이벤트로 굉장히 valuation이 빠르게 올라간 거죠. 결국 테슬라와 그냥 일반 유럽의 자동차들과의 비교인 것 같아요. 이제 자율주행, 로보택시, 휴머노이드 로봇으로 갈 수 있느냐, 진짜 자동차의 value에 머물러 있느냐. 테슬라가 valuation 사실 냉정하게 따지면 뭐 200배 막 이렇게 되죠. <laughs> 전기차가 잘 안 돼서 이익을 잘 못 내고 있어요. ESS나 다른 쪽은 성과를 거두고 있으나 가장 이익이 컸던 전기차가 약하면서 뭐 이번 실적도 모르겠어요. 실적 자체는 단기적으로 약하지 않을까. 그런데 엄청난 시가총액과 value를 받잖아요. 뭐 자율주행과 옵티머스 로봇의 가치 아닐까 싶어요. 만약 제조업에, 특히 자동차에, 옛날 자동차의 5배 가치, AI와 로보틱스의 가치 50에서 100배? 뭐 이렇게까지도 받을 수 있는 가치에 이 어딘가에서 현대차는 여기쯤까지 re-rating이 됐다고 보면 제일 좋은 것 같아요. 뭐 그렇다고 해서 뭐 30배, 50배 이쪽에 붙을 수는 없으니까요, 현재로. 뭐 진짜로 보스턴 로보틱스의 로봇이 정말로 만들어져서 매출액이 찍히고 valuation 할 수 있는 매출액이 나오고 그 로봇이 정말 현장에서 비용을 뭐 절감하고 회사를 바꾸면 뭐 더 올라갈 수도 있겠죠. 근데 지금 아직 그거는 좀 남아있는 단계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약간 약간 여기까지 value를 줬다고 생각하는 거예요. 이제 하이브리드가 된 거죠. 왔어요, 여기까지. 현대차 기준으로 항상 이게 가장 낮은 밴드에 있다가 아주 높은 밴드까지 올라왔습니다. 그러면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요? 일단 오르는 거는 여러 가지로 가능해요. 뭐 이벤트로, 뭐 수급으로 여러 가지 가능한데 이 올라서 지탱하는 데는 숫자가 필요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래서 숫자가 있는 기업들을 저희가 보자. 숫자가 올라가면서 좋아지는 기업, 숫자가 올라가면서 re-rating 요인까지 이 뒷부분을 올려줄 수 있는 re-rating 요인까지 있는 이 기업 우리가 가장 집중하죠. 뭐 삼성전자, 하이닉스, AI 데이터 센터의 스토리와 함께 현재 이익이 분기별로 빵빵빵빵 올라가는 뭐 이런 기업들이 있고, 어떤 기업은 미래의 꿈은 너무 좋은데 현재 이익이 안 올라가요. 그런데 절대 저평가의 기업은 re-rating의 기회가 있습니다. PER이 4배에서 8배로 올라가도 주가가 2배가 올라가요. 그렇기 때문에 re-rating의 기회는 큽니다. 하지만 re-rating 한 번 됐잖아요. 여기서는 이익이 어떻게 될까 봐야 될 것 같아요. 사실 당장 이익이 크게 올라가기는 쉽지는 않겠죠. 하지만 뭐 추정치를 좀 상회하는 결과를 한다면 뭐 이익에서 좀 유리할 수 있겠지만 저는 한번 re-rating 됐다면 조금 쉬어가는 국면으로 가지 않을까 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이익을 계속 드라이브하면 이익의 성장에는 한계가 없습니다. 그렇죠? valuation re-rating은 한계가 어느 정도 있지 않을까요? 그 두 가지를 잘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익은 한계가 없죠. 100배가 될지 1000배, 10,000배가 될지 뭐 회사가 얼마나 커질지 아무도 모르잖아요. 그런데 이 valuation band에서 하단에서 상단까지, 상단을 좀 넘어서까지 가는 거는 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좀 쉬어가는 국면이 있어도 이상하진 않다, 이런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걸 극복할 방법, 본업의 이익이 늘리거나, 근데 그게 당장 쉽지 않다면 로봇의 성과를 더 내야 되겠죠. 테슬라처럼 자율주행 성과나 로보택시 이런 미래 가치 또는 진짜 최고 끝판왕의 휴머노이드 로봇에 대한 정말 더 현실화된, 더 상업화된 가치를 보여준다면 뭐 더 올라갈 수도 있겠죠. 그렇지만 지금은 여기까지 보여준 데는 이 정도의 re-rating이 있었지 않나 이렇게 싶습니다. 현대차의 변신, 박수 쳐줄만 합니다. 이 제조업의 낮은 value를 받던 회사에서 피지컬 AI 기업으로 이미지를 바꿨고요. 대성공이라고 보고요. 보유하신 분들 굉장히 좋았을 거예요. 로봇 프리미엄을 크게 누렸습니다. 지금부터는 이제 스토리가 더 강화되거나 이익 성장이 더 나와야 좀 같이 갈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. 주가가 낮을 때는 꿈을 더 꾸되 어느 정도 올라온 다음에는 현실의 숫자도 같이 놓치지 않고 보자. 저희가 오늘 학습하는 기본 원칙에 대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리고 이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